여러분은 친환경 운전 얼마나 실천하고 계시나요? 에코드라이브 확산을 위한 이천십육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가 올해로 아홉 번째를 맞았다고 합니다. 서하남 아이씨를 출발해 총 백육 킬로미터를 달려 누가 가장 친환경 운전을 하는지 우열을 가린다고 하는데요. 최고의 에코드라이버를 가리기 위한 연비왕 대회, 손영주의 앵커 출동에서 만나보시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가 한국도로공사 수도권 지역본부에서 열렸습니다. 아시아경제가 주최하고 환경부, 한국도로공사, 에코드라이브 운동본부의 후원으로 열린 이번 대회는 올해로 구 회째를 맞고 있는데요. 국산차와 수입차, 하이브리드차로 구분되고 번외로 전기차가 홍보 차원에서 참가해 네 개 부문 총 팔십 개 팀이 출전했습니다. 주행 경로는 총거리 왕복 백육 점 사 킬로미터로 시속 칠십 킬로미터 주행 기준 약 구십 분이 소요되는 코스에서 우열을 가리게 됩니다. 대회 시작 전 참가자들은 현장에 도착해 차량 및 참가자 비표를 수령하며 의지를 다졌고, 이어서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 개막식이 시작됐는데요. 아시아경제 이세정 대표의 환영 인사에 이어 심사위원장인 김필수 교수의 대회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는 해를 거듭할수록 친환경 운전에 익숙한 참가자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 치열한 경쟁이 예상됐는데요. 저마다 우승을 다짐하는 참가자들도 많았습니다.
가족들 사이에 제가 연비 안전운전, 연비운전이 자신이 있었는데 음, 항상 느리다고 좀 이렇게 놀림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좀 뭔가 이제 제가 잘하고 있다는 걸 가족들에게 홍보하기 위해서 한번 참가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하기에 앞서 그룹별로 타이어 점검과 일 차 주유를 하고 정확한 확인을 위해 주유구를 봉인한 뒤 연비왕에 도전하는 주행에 나서게 됩니다. 참가자들은 서하남 아이씨 한국도로공사 수도권 지역본부를 출발해 동서울 톨게이트를 지나 덕평휴게소를 반환점으로 다시 성남 톨게이트를 지나 서하남 아이씨로 돌아오는 구간을 주행하게 됩니다. 지정된 경로를 완주한 뒤에 연료 사용량에 근거한 연비를 측정해 가장 바른 운전 습관을 가진 운전자를 선정하게 되는데요. 친환경 운전 문화를 정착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연비왕 대회를 통해서 친환경의 중요함, 그다음에 또 어떤 운-, 좋은 운전 습관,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사-, 어, 어, 어떤 수-, 시민들이 이런 것들을 공감할 수 있게 됐다는 그런 취지, 그런 부분들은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가 갖는 아주 중요한 의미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연비 계산은 이천십이 년도에 차, 이천십이 년 이전에 생산된 차의 경우 그 자동차 등록증에 되어 있는 공인 연비를 기준으로 하고요. 그다음 이천십이 년도 이후에 생산된 차들은 마찬가지로 자동차 등록증에 쓰여져 있는 그 공인 연비를 기, 기준으로 하는데, 그 이후에 나온 차들은 복합 연비라는 게 그때 처음 나와서 복합 연비를 기준으로 합니다. 근데 그 차들, 차들 중에 도심 연비와 고속도로 연비로 나누어져서 기록되어 있는 차들은 도심 연비는 그렇게 나누어져 기록된 차들은 도심 연비 곱하기 영 점 사오, 그다음에 공호, 그 고속도로 연비 곱하기 영 점 오오를 합산해서 계산을 합니다.
이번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의 심사위원으로는 대림대학교 김필수 교수, 한국환경연구원 엄명도 연구위원, 대덕대학교 이호근 교수, 티비엔 교통방송 김경배 전문위원이 참가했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참여한 이호근 교수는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는 여유 있는 운전과 공기압 체크가 중요하다고 강조했는데요.
연비를 높이는 방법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근데 차량의 무게가 증가된다는 것은 주일 내내 운전하다 보면 연비에 상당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차량을 청소하면서 불필요한 짐을 정리를 해서 내려놓는 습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이제 그 기온이 떨어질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평소에 공기압을 체크한 차량도 기온 하강에 따라서 십 도 내려갈 때마다 약 팔 퍼센트 내외의 공기압이 저압으로 빠지게 되고, 그럴 경우에 제동거리나 차량의 조정 안정성의 손실은 물론 연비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평소보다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높여서 공기압을 넣어놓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고속도로 주행 시에 보통 연속 운전 시간을 체크했을 때 우리나라 평균 한 백오 분에서 백육 분 정도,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쉬지 않고 운전을 하고, 특히 젊은 운전자 같은 경우는 백육십 분 정도, 두 시간 반 이상을 연속해서 운전하는 경우가 많은데, 타이어만 하더라도 한 두 시간 연속해서 운전을 하게 될 경우에 표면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고무물성이 물러지고 제동거리 손실뿐 아니라 연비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최소 구십 분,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에 이십 분 정도 쉬는 요령이 필요합니다.
참가자들은 저마다의 전략으로 연비 절감을 감안해 주행 코스를 운전했습니다. 연비 절감을 몸소 체험하며 평소에 느끼지 못했던 연비의 중요성을 체감했을 것입니다. 공정하고 꼼꼼한 심사 과정을 거친 결과 그룹별 연비왕과 전체 연비왕이 가려졌는데요. 최고의 연비왕은 직장인 김병희 씨가 차지했습니다. 김병희 씨는 기아차 모닝으로 백육 점 사 킬로미터 구간에서 이 점 육사 리터의 연료를 사용해 무려 사십 점 일오 킬로미터 퍼 리터의 실연비를 기록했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급가속 급출발 안 했고요. 근데 급정지도 안 했고요. 그 가장 중요한 건 시야를 가- 멀리 보고 브레이크 밟는 횟수를 가장 많이 줄였습니다. 그리고 탄력 운전을 많이 해서 오르막길에서도 고알피엠을 안 쓰고 네, 그렇게 해서 연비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룹별 우승자로는 국산차 휘발유 이천 씨씨 초과 부문의 김태호 씨, 국산 휘발유 이천 씨씨 이하 부문 이진호 씨, 국산차 휘발유 천육백 씨씨 이하 이정희 씨, 국산차 경유 이천 씨씨 초과 부문의 서정수 씨, 국산차 경유 이천 씨씨 이하 부문의 김의남 씨가 차지했고요. 수입차 휘발유 부문의 이목빈 씨, 수입차 경유 부문 강병희 씨, 하이브리드 부문 엄종현 씨가 차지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역대 대회 중 가장 높은 성적을 보였는데요. 그만큼 많은 운전자들이 에코드라이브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실천하고 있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는 국내에서 열리고 있는 연비왕 대회 중 가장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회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오래됐고 또 규모도 크면서 체계적으로 신뢰성 있는 대회라는 측면에서 또 가족이 동반해서 자기 차를 가지고 운전할 수 있는 측면에서 다른 연비왕 대회는 근본적으로 차별화가 돼 있다. 그런 측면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정부에서 에코드라이브 친환경 경제운전에 대해서 정책적으로 소홀히 하는 부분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료를 낭비하고 또 이산화탄소 배출이나 이런 부분이 커지고 있다는 부분은 문제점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런 대회를 활성화를 통해서 좀 더 홍보나 캠페인을 통해서 국민들이 연료를 절약하고 또 이산화탄소 같은 배출가스에 대한 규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동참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된다는 측면에서 의미가 있는 대회라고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김경배 교통전문위원은 친환경 운전이 범국민 운동으로 확산되기 위해서는 정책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환경을 보호하고 가정경제에 보탬이 되는 경제적인 에코드라이버를 선발하는 제구 회 아시아경제 연비왕 대회. 그룹별 연비왕 열 팀에는 각각 오십만 원의 주유상품권, 대상에게는 백만 원 상당의 주유상품권이 증정됩니다. 연비왕 대회가 단순한 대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에코드라이브로 확산되는 계기가 되길 희망합니다. 교통뉴스 손영주입니다.